재작년 이맘때 저는 독일 프라이부르크라는 도시에 있었습니다. 안식년을 맞아서 제가 유학을 했던 그곳에서 삼 개월 동안 신학교에서 방 하나를 얻어서 지냈죠. 프라이부르크는 참 아름다운 도시이고 어, 환경 도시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라이부르크의 랜드마크가 뭐냐라고 묻는다면 아마도 주교좌 성당을 꼽을 것입니다. 고딕 양식의 건물로 첨탑, 종탑도 굉장히 높고 아주 웅장해서 멀리서도 잘 보이죠. 이 주교좌 성당을 중심으로 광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 광장에서는 매일 오전에 장이 섭니다. 농부들이 직접 재배한 채소나 과일을 갖고 와서 팔기도 하고 치즈, 잼, 소시지, 고기, 케이크 이런 각종 먹거리를 팔기도 하죠. 이것은 프라이부르크만 그런 것이 아니라 독일의 다른 여러 지방에서도 그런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학을 나가서 제가 처음으로 이 장면을 봤을 때는 좀 의아해했죠. 아니, 성당 주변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는 게 바람직한 건가 하는 생각과 함께 오늘 우리가 복음에서 들었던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분노하시고 탁자를 엎어버리셨던 모습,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라고 외치셨던 모습. 예수님이 이렇게 성전에서 장사하는 이들에게 매우 이례적인 모습으로 화를 내시면서 쫓아내셨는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아무런 일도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성당, 성당 마당에서 사고 팔고 하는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을까? 사실 우리도 그렇죠. 본당에 가면은 주일날 성모회 회원분들이 이것저것 뭐 돈가스를 만들어서 팔기도 하고 뭐 우리 밀 제품을 팔기도 하고, 그것이 그러면은 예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일까 하는 의문을 가져봅니다. 그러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하셨던 성장 정화 사건과 오늘날 성당 마당에서 사고팔고 하는 행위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 차이는 장사하는 이들의 의도와 목적에 있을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이 쫓아냈던 이들이 팔았던 소, 양, 비둘기 이러한 동물들은 어디에 쓰였던 물건인가요? 제사, 그렇죠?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이 속죄 제물을 바치거나 정결례를 치르는 제사를 지내기 위해 필요한 것으로 이 제물로 바칠 동물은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정하는 것은 유대교 사제, 유다교 사제였죠. 그런데 사람들이 집에서 직접 끌고 오는 이 동물들은 대부분 불합격 판정을 받았고 성전에서 구입한 동물은 아주 쉽게 합격 판정을 받았다고 하죠. 그러니까 당시에 장사꾼들과 이 사제들 간의 모종의 유착이 있었던 것이고 사람들은 턱없이 비싼 값에도 불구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그 장사꾼들에게서 제물을 바칠 동물들을 사야 했던 것이죠. 환전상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당시 만 이십 세가 된 성인들은 해마다 이 드라크마의 성전세를 바쳐야 했는데 성전세로 바치는 돈은 사람들이 시중에서 썼던 화-, 일반적인 화폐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유통되었던 고유한 화폐였던 것이죠. 사람들은 이 화폐로 성전세를 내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주 비싼 수수료를 내고 돈을 바꿔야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행위를 통해서 거두었던 환전상들이 거두었던 막대한 수입의 큰 부분은 유다교 지도자들에게 돌아갔을 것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한 것이죠. 그러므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둘러엎으신 장사꾼들은 성전에 오는 사람들의 목적을 악용해서 사리사욕을 취했던 것이다. 반면에 오늘날 성당에서 서는 장은, 성당 마당에서 서는 장은 사람들의 생활에 활력을 주죠. 그곳에서는 대형 마트나 백화점에서는 볼 수 없는 인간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산지 직거래를 통해서 양질의 믿을 수 있는 상품을 직접 살 수도 있고 그 가운데 흥정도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내 삶에 필요한 것을 사러 오는 김에 잠깐 성당에 들어가서 기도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성당에 온 김에 뭘 사는 것이 아니라 뭘 사러 온 김에 성당에 들러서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의 환전꾼들과 성당 마당에서는 장의 가장 큰 차이를 우리가 가장 잘 볼 수 있는 것은 아마도 그곳에서 오가는 사람들의 표정을 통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안 그래도 먼 길을 오느라고 지쳐있는데 상인들의 폭리에 인상이 찌푸릴 대로 찌푸린 사람들. 반면에 상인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맛난 핫도그도 먹으면서 웃음 짓는 사람들. 아마도 모르긴 해도 예수님이 지금 오셔서 그곳 성당 마당에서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면 함께 핫도그 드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성당과 시장이 어우러지는 것, 즉 거룩한 것과 세속적인 것이 조화를 이루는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와도 직결됩니다. 예수님은 거룩한 것을 따로 떼어놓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것을 우리의 삶에 융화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시지만 인간의 모습을 취하신 분, 그분 안에서 거룩한 것과 세속적인 것은 완전한 일치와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라고 하신 말씀은 성당에서 뭐 사고 팔고 하지 마라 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느님을 이용해서, 하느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너희의 사리사욕을 챙기지 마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히려 활기 있고 인간미 넘치는 성전은 예수님이 원하셨던 당신 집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신학원 안에 격리되어 살고 있죠. 세속적으로 보면은 우리는 청정지역에 살고 있는 것이고 또 신자들이 보기에는 거룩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는 결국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라는 것. 하느님을 세상에 선포하기 위해서, 즉 거룩함과 세속을 조화시키기 위해서라는 것. 다볼산에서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를 체험한 제자들도 결국은 산을 내려와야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기서 내공을 닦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련을 마치고 밖으로 나가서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이 아닌 인간미 넘치는 집으로 만들어야 할 사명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나는 장차 아버지의 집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십 년 후에 여러분이 사제가 되어 살게 될 아버지의 집, 그 집의 모습은 어떠할까? 잠시 머릿속으로 떠올리면서 계속해서 미사에 합시다.